신생아 육아 필수템 언박싱, 아라칸, 늘WAYS, 더블하트 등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을 리뷰합니다. 신생아 육아를 위한 꿀템들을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아라칸 베이비 스위밍풀로 우리 아기에게 즐거운 물놀이를 선물하세요. 53,280원으로 안전하고 편안한 유아 욕조를 만나보세요. 사랑스러운 혼합 색상이 아기의 목욕 시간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4위입니다. 시원함을 선물하는 뮤트온 아기띠 선풍기. 지금 18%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베이비 케어를 위한 필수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안전한 우리 아이를 위한 필수템. 늘WAYS 도어 잠금 장치로 아이들의 안전을 지켜주세요. 서랍과 문을 든든하게 잠가 사고를 예방합니다. 지금 23% 할인된 특별한 가격 1,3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투명한 PET 투약병으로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 23제곱센티미터, 30세제곱센티미터, 60세제곱센티미터, 100세제곱센티미터 다양한 용량과 짧은 마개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100개 묶음으로 7,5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목욕 시간을 위한 필수템. 더블하트 탕온계로 아기의 목욕물 온도를 간편하게 확인하세요. 6,508.